아, 휴식하죠? 오늘은 사월 십육일 지금 여덟 시 십팔 분입니다. 아, 맨날 그냥 다니기 심심해서 오늘은 그 야영하거나 그러면 내가 어떻게 지내는지 쭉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. 배터리가 오래 안 가서 얼마나 찍을지 모르겠는데 그때그때까지 찍겠습니다. 일단은 지금 아침에 지금 기상을 했고, 어, 아침에 일어나면 텐트가 이 모양이에요. 어, 뚜껑 열고 나왔고, 요거는 타프 친 거고, 옆에 폴대 그 등산 스틱에다가 줄 끼워가지고 바람막이 세워놓은 거고, 아침에 눈 뜨면 처음에 하는 게 뭐냐면 침낭을 풀어서 말려야 돼요. 밤새 그 텐트 안하고 밖에 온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안에 물이 잔뜩 껴요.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매트도 말려야 되고, 침낭은 다행히 나무 뿌리가 듬성듬성 있어서 그래서 한 1시간 정도 말려야 돼요. 아, 몇 시야? 여덟 시 십 분. 자, 이렇게 하고 이제 일어났으니까 화장실을 한번 갔다 와서 아침 먹을 준비를 해야지.